안녕하세요. 슈가의 채널의 정필입니다. 오늘은 아이폰 13 미니의 시세를 들고 왔습니다. 현재 SK 번호 이동 기준으로 11만원인데요. 심지어 기기 변경마저도 20만원대 초반으로 SK와 KT분들은 통신사를 이동하지 않고도 최신 폰인 아이폰 13 미니를 23만원 정도에 구매가 가능하신 상황입니다. 아무래도 아이폰은 가격이 잘 떨어지지 않는 기종이다 보니 지금 생각지도 못한 가격 하락세에 구매 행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노트 20과 더불어서 현재 가장 많은 구매 후기가 올라오고 있는 기종이 바로 아이폰 13 미니입니다. 요즘은 무조건 싼 폰을 구매하기보단 가성비를 많이 따지는 세대가 되었다 보니 그러한 측면이 반영된 결과라고 보여지네요. 서론은 이쯤에서 그만하도록 하고 시세표를 보기 전 스펙 먼저 보러 가시죠. 아이폰 13 미니의 프로세서는 애플 A15 바이오닉 칩셋입니다. 메모리는 4GB의 램과 128, 256, 512GB로 삼원화된 저장 공간을 지니고 있으며 디스플레이는 5.4인치 19.5대 9 비율의 Super Retina XDR입니다. 최대 주사율 60Hz이고 세라믹 쉴드를 적용하였으며 돌비 비전 및 HDR10을 지원합니다. 카메라는 전면 1200만 화소, 후면은 듀얼 렌즈 구성으로 광각과 초광각 렌즈를 지니고 1200만 화소입니다. 센서 시프트를 지원하며 돌비 비전 촬영이 4K에서 60프레임까지 된다고 하는데요. 그 외 True Tone 플래시와 광학 2배 줌을 지원합니다. 배터리는 2406mAh이며 충전 속도는 유선 충전 기준 20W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IP68 등급의 방수 방지는 물론 돌비 애트모스 기술과 맥세이프 자석식 충전을 지원하네요. 스펙은 이쯤에서 넘어가도록 하고 시세표를 보러 가시죠. 네이버에 호탈폰을 검색하시면 제일 상단에 호탈폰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사이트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메인 화면에 시세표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시청자분의 해당 지역을 누르시면 간단하게 시세표를 볼 수가 있는데요. 호탈폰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면 좌표를 요청하는 댓글을 달 수가 없으니 마음에 드는 시세표를 발견하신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간단한 절차를 통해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시세표입니다. SKT 기준 번호이동 11만원, 기기변경 22만원입니다. KT 기준 번호이동 24만원, 기기변경 25만원입니다. LG 기준 번호이동 36만원, 기기변경 54만원입니다. LG는 현재 아이폰 13 미니, LG는 현재 아이폰 13 미니에 대한 가격 정책이 좀 빈약한 것이 사실이고요. SKT와 KT는 꽤 푸시를 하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 시세표입니다. SKT 기준 번호이동 11만원, 기기변경 21만원입니다. KT 기준 번호이동 17만원, 기기변경 23만원입니다. LG 기준 번호이동 34만원, 기기변경 50만원입니다. 시세표 간 큰 격차는 없는 것으로 보이니 위의 시세와 별 다르지 않다면 구매를 진행하셔도 크게 문제가 될 것이 없어 보이네요. 집 근처 성지로 좌표 요청 후 구매하시면 간편하게 시간도 많이 들지 않고 폰 구매가 가능할 것 같네요. 다음은 구매 후기입니다. 첫 번째 구매 후기입니다. SK 기기 변경 기준 89요금제로 6개월 유지 부가 서비스 있으시고요. 22만원에 구매하셨네요. 시세표와 거의 다르지 않은 가격으로 잘 구매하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구매 후기입니다. SK 기기 변경 기준 89 요금제로 6개월 유지 부가 서비스 있으시고요. 22만원에 구매하셨네요. 이 역시 시세표와 같은 가격으로 잘 구매하셨네요. 오늘은 아이폰 13 미니의 시세를 같이 보셨는데요. 시세표 발품 난이도도 낮은 편이라 발품 파는 게 귀찮은 분들한테는 참 좋은 소식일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도 방심은 금물. 이 영상이 나온 시세와 잘 대조하셔서 좋은 가격으로 구매하세요. 네이버에 호텔폰 치시고 지역에 맞는 시세표 고르시기만 하면 되니 참 간단하죠. 오늘 드린 정보 만족하셨나요? 만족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슈가의 채널의 정피디였습니다.